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삶을 위한 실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너무 뻣뻣하다거나 스트레칭을 해도 시원한 느낌이 별로 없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허리, 어깨, 종아리, 전신이 굳는 느낌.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면 뻣뻣하고 무겁고 심지어 통증까지 따라오죠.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 스트레칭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근막의 문제, 그리고 하루 오 분으로 가능한 근막 이완 루틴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건강하고 유연한 몸을 되찾는 회복 루틴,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볼까요? 우리가 보통 운동을 하면 근육을 생각하죠. 그런데 근육을 싸고 있는 조직, 바로 근막, 영어로는 fascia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근막은 온몸의 근육, 신경, 혈관, 심지어 장기까지 서로 연결해주는 얇은 막이에요. 마치 몸 전체를 하나로 감싸는 얇은 그물망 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막은 물리적 충격을 줄이고 각 부위가 부드럽게 움직이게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근막이 굳거나 꼬이면 그 부위만 아픈 것이 아니라 연결된 다른 부위까지 통증과 뻣뻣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허벅지 근막이 굳으면 엉덩이와 허리까지 통증이 이어질 수 있고, 목 근막이 뭉치면 어깨 결림, 심하면 두통까지도 이어질 수 있어요. 이제는 근육만 푼다고 끝나는 시대가 아닙니다. 근막을 제대로 풀어줘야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대부분 나이 들어서 그래요라고 쉽게 말하지만 사실 몸이 굳는 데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근막의 탈수입니다. 근막은 젤리처럼 수분을 머금고 있을 때 가장 잘 움직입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수면 부족, 잘못된 자세로 인해 수분이 마르면 탄력을 잃고 쉽게 뻣뻣해지죠. 그 결과 근막은 끈적끈적한 고무줄처럼 되면서 움직일수록 더 잘 뭉치고 더 잘 붙습니다. 한 자세로 오래 있거나 반복적으로 틀어진 자세로 생활하면 근막은 특정 방향으로 꼬이고 굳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면 근육은 움직이는데 근막은 딱딱하게 버티면서 그 압력이 고스란히 통증으로 바뀌게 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이런 경직 상태가 쉽게 만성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그럼 스트레칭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정답은 절반만 맞다입니다. 스트레칭은 주로 근육을 대상으로 합니다. 일시적인 시원함은 줄 수 있지만 근막은 훨씬 더 깊숙하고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죠. 근막은 단순히 늘린다고 이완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하게 스트레칭하면 근막이 반사적으로 더 긴장할 수도 있어요. 몸이 자꾸 굽고 통증이 반복된다면 이제는 근막 이완이라는 새로운 회복 루틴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는 하루 오 분이면 가능한 근막 이완 루틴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폼롤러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집에 있는 공, 벽, 수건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벽등 밀기입니다. 벽에 등을 완전히 붙이고 서세요. 머리부터 발 뒤꿈치까지 최대한 밀착합니다. 그 상태에서 등을 벽 쪽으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이 동작을 삼 회 반복하세요. 등 전체가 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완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폼롤러가 있다면 등을 대고 누운 후 어깨에서 엉덩이까지 천천히 굴려주세요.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압박감입니다. 근막이 부드럽게 풀릴 수 있도록 천천히 왕복 오 회 정도 반복합니다. 세 번째는 발바닥 공 굴리기입니다. 딱딱한 공이나 테니스공을 발 아래에 두고 앞뒤로 천천히 굴려주세요. 발바닥은 신경 말단이 모여있는 곳이라 자극을 주면 전신 근막까지 효과가 퍼집니다. 특히 아픈 부위가 있다면 잠시 멈췄다 천천히 다시 굴려보세요. 네 번째, 복식호흡과 쇄골 마사지를 함께합니다. 손가락으로 쇄골 아래를 부드럽게 누르며 복식호흡을 반복합니다. 배를 부풀리며 숨을 들이쉬고 조용히 내쉬세요. 몸이 전체적으로 안정되며 긴장이 풀리는 걸 느끼실 거예요. 다섯 번째는 허벅지 끌어안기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누운 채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안고 오 초간 유지하세요. 그 다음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골반 주위 근막, 허리 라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이 다섯 가지 루틴은 모두 하루 오 분이면 가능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자기 전에 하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막 이완 루틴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무리하지 않고 부드럽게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약간의 통증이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 점차 몸이 가볍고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특히 자기 전 오 분 혹은 아침 기상 직후 루틴으로 추천드립니다. 딱 오 분만으로도 뻣뻣했던 몸이 유연하게 풀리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스트레칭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았던 근막 이완 루틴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몸이 굳는 건 나이 탓이 아니라 그동안 근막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동작, 지금 당장 하나만이라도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내일은 훨씬 더 부드럽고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은 블로그 글로도 자세히 정리해 두었어요. 큐알코드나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유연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